안녕하세요. 6월 둘째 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암송송부터 우리 찬양하도록 할게요.
강하고 담대하여라. 너는 내가 그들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신명기 31장 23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암송송 이제는 조금 머릿속에 좀 남았나요? 자, 우리 이제 돈으로도 못 가요. 혹시 알아요? 이 찬양 되게 오래된 건데 선생님 어렸을 때도 이 찬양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한번 들어보면서 우리 찬양 한번 같이 해봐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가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땠어요? 찬양이 재미있었나요? 돈으로도 못 간다는 거 우리 알고 있죠? 하나님 나라는 돈으로도 돈이 아주 아주 많아도 갈 수 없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건 잘 알고 있죠? 자, 두 번째 찬양, 우리 세상향의 슈! 우리 친구들 이 찬양 너무 좋아하죠? 함께 찬양해요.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이번에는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가다듬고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더 알고 싶어요. 우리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오늘 말씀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도 잘 듣고 찬양도 함께 하면서 헌금하도록 할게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친구들 마음을 다해서 준비한 헌금 하나님 앞에 드렸죠? 자, 이 시간에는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말씀을 들을 텐데 그 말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잘 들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자, 집에 있지만 우리 친구들 모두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헌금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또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해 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우리 들을 때 우리 같이 하는 친구가 있죠? 이름 다 알죠? 자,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우리 친구의 이름을 부르면 아마 나오게 될 거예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 연합아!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잘 지냈나요?
자, 우리 연합이도 잘 지냈나요?
네.
야, 예, 아픈 데는 없지요?
네네네.
예, 아픈 데가 없고 잘 지냈습니다. 오늘 연합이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잘 조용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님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목사님이 준비한 영상을 볼 텐데 연합이도 집중해서 그 영상을 잘 봐줬으면 좋겠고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한번 다 같이 그 영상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이야기 여호수아.
이 사람의 이름은 여호수아예요. 안녕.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랐던 사람들 중 한 명이었어요. 나 여기 있어요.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홍해바다를 건넜던 경험도 있었어요. 그리고 모세가 여호와께 십계명을 받았을 때에도 여호수아는 함께 있었어요. 여러분, 어느 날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십계명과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마친 뒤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저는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여호수아를 불렀어요. 저요? 그리고 이야기했어요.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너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거야. 그리고 모세는 죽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갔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모세가 어디에 묻혔는진 아무도 알 수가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죽게 되어 슬펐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를 새로운 리더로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야기했어요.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여호수아에게도 함께할 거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이야기했던 10가지 계명들을 다 듣고 지켜 행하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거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모았어요. 사람들이 모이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요단강 저편에 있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거라고 말이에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이끈 리더였어요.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연합이도 잘 보았죠?
네, 목사님.
자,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 누구였죠? 누가 누가 나왔죠? 생각나는 친구가?
모세.
그리고 모세의 후계자인 누구죠? 여호수아. 그래요. 여호수아가 나왔던 영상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와 같이 모세와 여호수아에 관계된 이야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오늘 말씀의 제목을 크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을 따라하세요. 연합이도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신명기 31장 8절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천천히 먼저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잘 들어보시고 연합이도 잘 들어주세요.
여호와께서 친히 네 앞에 가시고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며 너를 떠나지도 너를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라. 신명기 31장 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말씀이었어요. 다시 한번 목사님 읽을 테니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 앞에 가시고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며 너를 떠나지도 너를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라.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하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중요한 말씀. 그 빨간 글씨가 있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예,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왜 이 말씀을 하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은 낙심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왜 그런?
목사님, 낙심이 뭐예요?
예. 겁내는 마음이에요. 아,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뭐든지 좀 겁을 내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낙심하다라는 말이에요. 무언가를 두려워하는 거죠. 아셨어요?
네.
무서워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조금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왜 그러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모세는 지금 몇 살이냐면 120살. 몇 살? 연합이 몇 살이라고 했어요, 목사님이? 와, 많이 들어서 모세가 상당히 지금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힘든 시기였어요.
120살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모세에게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고 여기서 죽게 될 것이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곳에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모세도 상당히 실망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받아들였어요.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땠을까요? 자기가 믿고 따라왔던, 지금까지 믿고 따라왔던 지도자가 하나님 나라에 간대요. 죽게 된대요. 두려웠을까요? 안 두려웠을까요, 연합아?
두려웠을 것 같아요.
예, 지도자가 자기들 앞에서 없어지게 되면 두려운 마음이 생길 거예요. 그 마음을 갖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오늘 모세가 이 말씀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너희보다 앞서 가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 위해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도 마음이 잘 두려운 마음을 갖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을 듣고 그 마음에 평안함을 누렸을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뭐가 없죠? 모세가 하나님 나라 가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어갈 누가 없는 거예요? 지도자, 대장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계시지만 그래서 모세가 누구를 부르냐면 여호수아를 부릅니다.
네.
누구요?
여호수아.
누구라고 그랬어요? 다시 한번 누구요?
여호수아.
그렇죠. 여호수아를 모세가 부릅니다. 그 여호수아에게 또 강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요. 두려워하지 마라 여호수아야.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면 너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도록 인도하실 거야. 그러므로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낙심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강한 용기의 마음으로 어디로 가라? 가나안 땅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들어가 그 땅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 그 땅을 차지해라. 그 땅을 정복해라 라고 여호수아를 강하게 격려하고 용기를 주었어요. 누구에게 용기를 줬다고요, 모세가?
여호수아.
그렇죠. 여호수아에게 주셨어요. 자, 그 말을 들은 여호수아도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정말 마음에 용기가 생겼어요. 두려운 마음이 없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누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을 들었더니 두려운 마음이 없어졌어요. 연합이도 왜 안 두려울까요? 우리 친구들도 왜 두려운 마음이 사라질까요? 누가 함께 하시는 거야? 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누구와?
하나님, 우리와.
우리와 우리 여러 친구들과 연합이와 목사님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또한 그러한 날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자, 두 손 모으고 우리 연합이 하나님을 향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를 통하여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안에서 걱정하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용기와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항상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다 듣고 예배를 다 마쳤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즐거운 기쁜 마음으로 우리 같이 만나서 예배 같이 드려요. 연합이 알았죠?
네.
우리 친구들에게 연합이 인사하세요.
안녕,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자, 안녕.
바이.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